이제 오늘 읽게 될 통독의 본문은 역대상 14장에서 16장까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14장은 다윗의 왕권이 강화되면서 주변 나라로부터 또 이렇게 어떤 도움을 받고, 그리고 또 블레셋도 이렇게 위협감을 느끼고 전쟁을 일으키는 그런 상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중에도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셔서 그의 왕권을 강화시키신 내용이 나오고요. 15장에는 하나님의 궤를 13장에서 이제 실패했었는데 옮겨오는 그런 성공적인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이제 방법을 따라서 매어서 옮겨오는 과정에 이제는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무사히 옮겨온 그 현장에 다윗이 기뻐하는 그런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16장에는 이제 이후로 다윗이 언약궤가 이제 옮겨진 그곳에서 예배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또 그 일들이 계속해서 규모 있게 진행될 수 있도록 예배 시스템을 정립해가는 그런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 중에 오늘 우리가 14장을 읽었는데요. 14장을 보시게 되면 이제 1절 두로왕 히람이 지금 다윗에게 궁정을 건축할 수 있는 재료를 제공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다윗이 그만큼 주변 나라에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것이죠. 소위 잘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2절을 보시게 되면 그때 다윗의 태도는 이렇습니다. 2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제 헤브론에 있을 때보단 온 이스라엘 왕이 되었을 때 주변 나라에서 보이는 반응이 달랐던 것이죠. 히람 왕 입장에서도 다윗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이 자국의 유익이 됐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행동을 했을 겁니다. 어쨌든 이런 모든 것들은 다윗이 그만큼 주변 나라에도 지금 대단한 영향을 끼칠 만큼 왕권이 강화되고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중에 다윗이 아, 네, 맞아. 이런 상황이 된 게 자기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자기를 이곳에 세우셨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게 참 중요합니다. 보통 이제 상식적으로 우리가 사람이 그 어떤 성공의 가도를 달리게 되면 그 자신이 그 성공의 중심에 있게 되면 그 모든 어떤 결과들을 자기 안에서 돌릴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다윗이 그런 행동을 좀 경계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3절, 4절 쭉 보시면 이제 예루살렘에서 낳은 자녀들 가운데 그만큼 든든히 그 나라가 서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제 왕위를 계승할 수 있는 왕자들이 많이 있다는 말이 이제 그런 것들을 보여주죠. 그리고 이제 히람 왕은 돕는 쪽으로 그 다윗의 그런 왕권에 함께 했다면, 블레셋은 이제 이거 안 되겠네, 손 좀 봐줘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다윗의 위협을 제거하고자 했던 겁니다. 이건 마치 애굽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 수가 점점 늘어나면서 바로 왕의 위협감을 느꼈던 것처럼 다윗이 이스라엘이 이렇게 강성해져 가는 것은 블레셋의 위협이 됐겠죠. 그래서 애초에 초기에 우리가 이 상황을 정리해야겠다라고 전쟁을 일으킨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보인 다윗의 태도를 보게 되면 9절에 블레셋이 골짜기를 침범했을 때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그러니까 전쟁을 앞두고 기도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넘기실 것을 말씀하셨고, 이에 11절에 보시게 되면 바알 브라심이라는 기적을 남깁니다. 그러니까 물을 쪼개듯이 진영을 흩어져 놓고 대단한 승리를 얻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또 13절 보십시오. 다시 블레셋이 포기하지 않고 침범합니다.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다윗의 태도가 중요한 게 14절에 다윗이 어떻게 보입니까? 우리 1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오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아멘. 다윗의 어떤 태도를 봅니까? 또 하나님께 묻자온대. 그러니까 대단한 성공을 이제 전쟁 통해서 이룬 뒤에 똑같은 적을 마주하는데 여전히 기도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 강조된 겁니다. 14장에서 어쨌든 대단히 잘 나가고 있는 다윗인데 그런 중에도 그 모든 건 하나님께로 또 말미암았다고 겸손해 있고, 또한 만만치 않은 적을 상대할 때 큰 승리를 얻은 뒤에도 다시 또 기도하고 있는, 묻고 또 묻는 다윗의 일관된 이런 겸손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기도만을 두고 볼 때 하나님께서 다윗이 엎드릴 때마다 같은 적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인도해 주십니다. 11절에서는 그 진영을 향해서 달려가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면 승부를 하겠다면 14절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전쟁에 이런 방법이 있잖아요. 매복을 했다가 이렇게 적을 대하는 그런 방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친절하게 이리 이리 해라라는 자세한 얘기를 하십니다. 잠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우리가 기도를 한다는 것은 같은 상황에서도 똑같이 기도를 한다는 것은 새로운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기대 때문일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만이 같은 상황에서 다른 걸 볼 줄 압니다. 기도하는 사람만이 같은 문제 앞에서 또 다른 방법을 볼 줄 압니다. 같은 예배인데 기도하는 자의 예배가 매번 달라지는 겁니다. 같은 말씀인데 기도하는 자의 말씀이 다르게 와닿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정해진 공식과 틀 안에서 우리를 위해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매번 인격적인 분으로서 우리에게 그때그때 맞는 새로운 상황들, 새로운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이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기대감 속에서 기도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누가 기도하느냐라고 할 때 기대감 있는 자가 기도하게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하나님께 기대할 줄 아는 자가 기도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기대감이 있는 자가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의지하는 마음과 그렇게 의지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어느 쪽으로 인도하실지 모르는 예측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영광의 풍성함, 우리의 구하는 것 이상으로 응답하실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기대가 우리의 기도를 부요케 하는 것이죠. 기도라는 어떤 행위에 매여 있는 기도자는 기도가 고납니다. 그런데 기도의 중심이 들으시는 하나님에 대한 기대, 그리고 그 기대감, 이것이 있을 때 우리는 그 똑같은 비슷한 상황에서도 새롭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경험할 수 있는 은혜의 기대를 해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오늘 14장은 언약궤를 인도해 가는, 옮겨오는 과정의 실패와 그리고 15장에 언약궤를 다시 옮겨오는 과정의 성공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을 좀 더듬어 보시면 지금 역대 상하는 사무엘 상하과 열왕기 상까지의 텍스트를 다시 의도적인 편집을 가지고 배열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 역대 상하의 1차 청중은 포로 가운데 돌아온 이들이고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기대했던 변화가 일어나진 상황에서 낙심한 자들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격려하고 용기를 북돋우고 회복을 위한 싸움을 잘 할 수 있도록 돕는 내용이죠. 따뜻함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여러분 사무엘하에서 <clears throat> 언약궤를 옮겨오는 과정이 6장에 있고요. 그리고 나서 블레셋과의 싸움이 7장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패하고 다시 오베데돔의 집에 복을 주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시 한번 기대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옮겨온 승리, 그 모든 내용이 6장에 있고, 그리고 나서 언약궤가 중심에 있는 뒤에 강성해진 그 나라의 영향력이 오늘 14장의 내용으로 이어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순서가 13장, 15장, 14장이란 말입니다. 무슨 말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13장, 15장, 14장이 순서인데 순서를 어떻게 바꿨습니까? 13장과 15장 사이에 14장이 온 겁니다. 당시 1차 청중들에게 뭘 말하고자 했을 거야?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것과 포로 가운데 돌아온 이들이 성전을 구축하고 예전처럼 영광스러운 예배를 드린 것은 같은 맥락입니다. 무엇이 예배를 예배되게 하는가? 14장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아무리 너희들이 포로 가운데 돌아온 놀라운 헌신을 하고 그 어려움 중에서 성전을 지었지만 무언가 너희들이 기대했던 옛 모습을 보지 못하는 이유는 14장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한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같은 예배인데 내 영혼이 깊은 가난함을 경험할수록, 내가 하나님 앞에 낮아질수록 낮아질수록 같은 찬양인데도 다릅니다. 원치 않는 어떤 어려움과 때로는 이 미련한 실수 때문에 고난을 겪고 있을 때 찬양이 달라집니다.
언약궤가 예루살렘에서 옮겨오는 승리의 가장 중요한 요인과 그리고 마땅히 있어야 할 것들은, 진짜 승리는 14장에 다윗이 보였던 것처럼 잘 나갈 때 그게 모든 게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는 겸손함, 대단한 승리를 한 뒤에도 또 기도할 줄 아는 낮아짐, 이게 필요하다는 것을 구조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거스틴이 그랬던가요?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첫째는 겸손이요, 둘째도 겸손이요, 셋째도 겸손이라. 우리 다시 한번 이 아침에 역대상 24장에서 펼쳐진 이야기를 쭉 보면서 그 14장 안에 보여준 다윗의 겸손함, 그리고 그것이 가장 영광스럽게 잘 나갈 때의 다윗이 보였던 모습이었다는 것, 그리고 이러한 모습이 언약궤를 옮겨온 실패와 성공 사이의 존재에서 당시 1차 청중이었던 포로 가운데 돌아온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가장 중요한 모습이 무엇인지를 도전하셨던 이런 내용들이 다시 한번 묵상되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묻고 또 묻는 다윗의 오늘의 모습의 아름다운 모습이 우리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라는 게 우리에게 어떤 정형화된 신앙의 종교적인 행위 아니라 날마다 우리의 삶을 새롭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기대는 그런 시간들이 되셔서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 주의 곁에 있을 때 얼마나 기쁜지 이런 고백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우리의 매일의 삶이 되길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